네, 안녕하세요. 이제 오즈모 포켓, 그 다음에 구이바다에 이은 세 번째 맞죠?
네.
세 번째, 세 번째 이제 언박싱입니다. 어, 이거는 이제 필립스 아무튼 천이백 시리즈인데 일이공사인가 그래요. 이거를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되어 있네요. 그 다음에 보통 일반 천이백이 스팀이 안 되거든요. 에스프레소만 추출할 수 있는데 그게 삼십오만 원이고 이 스팀을 추출할 수 있는 일이공사가 삼십만 원. 더 저렴했죠. 그 다음에 이거는 음, 그래요. 음, 일단은 이건 딱 봐도 딱 봐도 여기죠? 네, 여기서 스팀을 할 수 있다. 그 다음에 설명서. 이게 한국어 설명서라는데 한국어가 없어요. 한국어, 한국어가 없어? 어, 나왔어요, 나왔어. 한국어 나왔어요. 한국어도 있네요. 한국어. 좋아요. 일단은 어, 여러분 이거는 전원 버튼이 있고 에스프레소, 커피, 스팀, 어, 뭐 이렇게 할 수 있다.
아, 거기가 물통이에요?
어, 여러분 이게, 이게 물통이, 물통이에요. 음, 확실해.
맞아요?
이거? 기다려봐. 사람들이 나 바보로 하는 거 아니겠지? 저 바보 아닙니다.
아니, 바보 아니에요.
네, 이게 처음에 이렇게 놓으면은 세척하는 물이 떨어지나 봐요. 그리고 이제 음, 이 원두는 어, 브라질 산토스 원두인데 곰곰에서 뭐 일단 가장 싸게 샀거든요. 근데 이 원두는 그 신선해야 되니까 구매 필요하신 말씀하세요. 전 다음 거부터 제 친구한테 시키려고. 네. 이렇게 뜯었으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이미 조금 잘못된 것 같아요. 네. 여기다가 음 커피 원두 다 똑같지 뭐. 아니, 원두 다 틀리죠. 여기다가 여기, 여기, 여기 맞겠지?
아마도요?
근데 왜 여기다 놓는 것 같지?
네. 어? 어?
아, 여기는 여러분, 여기는 분쇄된 원두를 넣는 거고 여기가 분쇄 안 한 홀 원두를 넣는 것 같아요.
뭐 어떡해요?
오케이. 어, 어, 여러, 여러분, 이거는 어, 이 부, 이 부를 찍어야 할까요?
네.
어, 여러분, 네.
어, 됐다.
네. 여기 이게 보면 이렇게 빠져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이거를 여기다가 어, 어, 이, 이제야 좀 맞네. 음. 다시. 어. 자, 서프라이즈. 어, 됐고, 됐고, 이렇게 놓고, 어, 저는 일단 그냥 따뜻한 거 한번 뽑아볼게요. 음. 커피. 시, 아, 시작 중지 버튼을 누르래. 원두가 부족하지 않는 것 같은데?
웃기세요?
네.
뭐가, 뭐가, 뭐가 웃겨요?
이, 이게 맞아요? <laughs> 그 뜨거운 물만 나오는 것 같은데요?
이거는 커피니까 뜨거운 물 나오고 이제 갈아진 원두가 나오겠죠?
저희 원두가 갈리긴 했어요, 소리가?
응, 원두가 들어갔는데? 어, 생각해보니까 이게 아닌 것 같은데? 뭐야, 원두가 부족했나?
이러지 마 제발.
원두가, 원두가 부족한가 봐요? 원두를 더 넣어봐야지.
오! 엥?
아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더 나은 커피를 추천하게 된다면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미팅이 있어가지고요. 죄송합니다. 근데 이거 정말 좋대요. 이게 설치를 이제 어제 그렇게 개판 치고 가고 저희 설아 씨가 다 설치를 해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이제 사랑하는 김 팀장님의 커피를 지금 내려주려고 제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얼음을 딱 받고, 김 팀장 진하게?
네. 아니요.
그냥 커피로?
잠깐만, 근데 물을 안 받아왔네. 잠깐만요.
아, 컵, 아니요, 여기 물이 나오죠. 그냥 이 커피로 하면은.
커피로 하면 맛이 없잖아. 기다려, 기다려.
왜요?
아니, 얼음 플러스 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으면 돼요.
맞습니다.
원두 넣었어요?
당연하죠. 여기 원두에 다 있죠.
하고, 저,
계속 넣는 거예요, 원래?
아, 이렇게 재생. 아, 완벽하다. 완벽해. 진짜 카페야, 진짜 카페. 이렇게 하면 돼요. 이거 누르면.
원두는 무슨 원두죠, 혹시?
이거 원두는 어 산토스라고. 어, 그, 네, 따로 구입해야 돼요.
원두 따로 구입해야 돼요?
근데 그게 더 싸니까. <laughs>
어때요?
어때요?
저게 더 맛있긴 해요.
원두가 잘못됐나?
이게 더 맛있다고 해야 되나요?
아니, 아니, 그건 아닌데.
아니요? 뭐 협찬은 아니라서.
<laughs> 협찬 아니, 협찬, 우리가 협찬 아니니까. 묵직한 바디와 함께 감귤 견과류의 향. 기다려봐. 이게 샷이 좀 약했나봐.
그러면
한 샷 더 부어볼게.
괜찮은데?
한 샷 더 부어볼게.
색깔이 약, 약, 연해, 네.
색깔 좀 약해, 색깔 좀 약해.
물을 많이 넣으신 것 같아서.
물 양을 조절해야 되는 거 아닐까?
그거 한 번 더 누르면은
어. 네. 좀 진해요? 좀 진해.
음, 괜찮아, 괜찮아.
스타벅스보다 나아요?
스타벅스보다 나아요?
비슷한 것 같아요.
비, 오, 비슷한 거.
네, 이렇게 리뷰를 했는데요. 어, 다음에는 더 맛있는 원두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명절 잘 보내시고요. 이상 필립스 모델 천이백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